예, 전판의 경우에도 사실 제가 좀 빨리 죽었는데요. 근데 어쨌든 전판에는 저 포함해서 아이템 들고 간 사람이 총 두, 총 셋이었, 셋이었기 때문에 이게 전구가 그냥 아이템 들고 있다고 해서 저를 족친 건지는 사실 그건 단언하기 애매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다시 한번 아이템 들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만약 아이템 들고 갔는데 이번 판에 들고 갔는데 살인마가 진짜 필요 이상으로 저 족치면은 그냥 아이템 오늘 그냥 안 쓰는 걸로 할게요. 아, 그거 진짜 아이템 뭐 이게 잘하는 사람이 아이템 들고 가야 이게 솔직히 그 효율이 좋으니까 때리는 거 같는데 전 사실 못하지 않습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사람이 그 아이템 들고 가봤자 뭐 얼마나 하겠습니까? 운 좋아야 발전기 그걸 돌리는데 시간 짝, 약간 빨리 할 뿐이지. 그나마 루인 있으면은 그거 아이템 효과 쓰지도 못해요. 지금 저 포함해서 아이템 들고 간 사람이 둘이네요, 딱. 이게 대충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너가 걸렸으니까 널 족칠게, 이게 아니, 이게 이런 느낌하고 악착같이 너무 너만, 너만큼은 조진다 이런 거하고 느낌이 다릅니다. 예, 플레이보면 아세요. 이게 플레이보면 아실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돌아다니다가 첫 번째 어그, 어그 끌렸다 그러면 어? 너 먼저 잡을게 하고 잡는 거하고 그냥 줄창 그냥 너만큼은 잡겠다고 그냥 또 저 차다녀서 저 족치는 거하고 그 느낌이 다릅니다. 예, 확실히. 왜냐면은 보통 우연찮게 그냥 찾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이게 솔직히 말해서 살인마가 딱 봤을 보면은 와, 뭐랄까요 이게. 그러니까 우연찮게 걸리는 경우에는 다른 생존자도 맞는 경우가 있는데 너만큼 무조건 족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도 다른 생존자들이 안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지금 다행히 루인 없죠. 아, 나 그 빨간색 애드온 썼더니 이거 되게 좋네. 진짜 발전기 하나 돌릴 시간 안 준다. 아, 런구구나 저거. 런구 기본, 런구가 빠르게 이동해도 그 저런 식으로 공격 갖고 못하니까 좀, 아, 왜 이렇게 붙어있니, 니네. 아, 저기요, 니마.
자, 이런, 아, 그런데 지금 다 뭉쳐있어, 애들. 아니, 이게 이 맵이 문제점이 너무 다 붙어있다 보니 다 이렇게 도망가다 보면은 결국 다른 생존자를 만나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게 따다다닥 피해받게 되죠. 저도 가능하면 다른 생존자 없는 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가는 곳마다 생존자들이 있어요. 아유, 내가 왜, 아, 이게 왜 뭔 표시인가 했더니 보니까 갈고리 파괴 표시였네요, 이게. 아니, 치료를, 아니, 구출로 가려면은 완벽하게 체력을 채우고 가야지. 아하, 이거 게임. 루인, 루, 이거 살인마 루인 없는데 이거 게임 터지겠네. 아, 이게. 하... 미치겠네, 진짜. 이거, 이거만큼 돌리고 갈게요, 저. 아니, 공구상자 들고 가는데 이것만큼 돌리고 안 가면은 제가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아, 그 빨간색 아이템, 그 빨간색 애드온 쓰지도 못했네. 쓰다가 결국 쓰다가 결국 그거 제가 쓰지도 못하고 없어졌네. 왜냐면 지금 저거를 괜히 저거 뭐지? 엎, 엎어져 있는 구해주려다가 제가 걸, 걸 잡힐 수가 있어서 그냥 갈고리에 걸리면은 바로 치, 그냥 구출할게요. 어디니? 다행히 이 친구가 빨리 왔다. 오케이. 예, 아, 이게 내가 구출대도 아니고. 그러니까 런구일 때 이래서 생존자들끼리 서로 붙어있으면 안 돼요, 함부로. 런구 같은 경우 이렇게 따다닥 피해를 주면은 끝나버리기 때문에 게임이. 아, 이거 개깔리네. 저도 공구상자가 있으니까 발전기 돌릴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런구 같은 살인마의 경우에는 이게 두세 명에게 동시에 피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생존자들끼리 서로 붙어있으면 안 돼요. 제가 그냥 어그로 끌게요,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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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잡혀서.
아, 이게 빨리 가다 보면 이게 판자가 안 보여가지고요. 런구 정도면 제가 어떻게든 조금이나마 시간을 끌 수는 있습니다. 한 오 초 정도. 아니, 제가 원래 가던 길 가려다가 갑자기 생존자 한 명이 발전기 돌리길래 반대로 도는 바람에 잘 잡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번 판 터졌, 그러니까 이번 판 터졌고요. 그래서 솔직히 이번 판 잘 모르겠어요. 아직. 왜냐면은 이 살인마가 런구다 보니까 이 런구 특성상 이제 좀 다 여러 명에게 이제 피해를 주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솔직히 아이템들도 어그로 끌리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런구는. 그러니까 이번 판 끝나고 다음 판에 다시 한번 아이템 들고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런구 같은 스타일의 경우에는 한 명만 족치는 스타일이 아니라 여러 명 따다닥 피해줘가지고 그 중에서 한 명 얻어 걸린 사람 한 명씩 건-, 잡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일단 한번 이번 판 끝나고 다음 판에 한번 아이템 한 번 더 들고 가서 시험해 볼게요. 아, 이 초록색 공구상자 이거 내구도 많이 남았는데. 저, 저 친구 잡혔죠? 이거 엎어져 있는 생존자 구출하기 되게 힘든 게 뭐냐면은 그 엎어져 있는 생존자가 그 수, 치료 게이지를 다 채운 거면은 치료가 빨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엎어진 친, 저 생존자 구하는 게 너무 느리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엎어져 있는 친구들 구하는 것보다는 갈고리 걸린 친구 구하는 게 차라리 빠릅니다. 그게 차라리 효과가 좋아요. 그게 차라리 더 효율적이에요. 그냥 저항 점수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아, 기껏 루인 없는 살인마인데 루인 없는 살인마에다가 좋은 공구총 들고 갔더만 결국 쓰지도 못했네요. 그냥 얻은 건 그냥 기껏해야 구출 점수 하나네요. 이래서 생존자들끼리 절대 뭉쳐있으면 안 됩니다.